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비밀 친구 마니또입니다. 오늘은 아동가족학 관련 도서를 추천해드리려고 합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도서는 이천십이 년 삼월 십구일에 출간된 아기 성장 보고서라는 도서입니다. 이 책은 아기 성장의 신비로운 과정을 밀착 취재하여 아기 성장에 숨겨진 비밀들을 세밀하게 분석한 이비에스 특별기획 다큐멘터리 아기 성장 보고서를 엮은 책입니다. 다큐멘터리에 소개된 수많은 정보와 내용들을 더 많은 이들과 공유하고자 방송 내용은 물론이고 방송으로 담지 못했던 알짜 정보와 이야기들을 추가하여 보다 완성도 높은 내용을 수록하였습니다. 발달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방법, 월령별로 알아본 감각, 운동, 인지, 언어, 행동, 사회성 발달 정보 및 추천 장난감, 놀이, 도서 등을 실었습니다. 아동가족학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읽으시면 아동가족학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가 될 수 있으니 추천해드립니다.
쉽고 강력한 무료 적성검사, 수시 학생부와 자소서 완성도 테스트까지 지금 마니또에서 확인하세요. 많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마니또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에이아이 빅데이터 챗봇 기반 마니또가 여러분의 행복한 미래를 응원합니다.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